네, 안녕하세요. 여러분 렌입니다. 네, 오늘 영상은 우리 본주님의 전설 도전 영상인데요. 이 본주님께서 전설 도전을 이제 계정을 총 이제 두 개를 맡겨주셨어요. 지금 들어와 있는 계정은 부계정이고요. 지금 변신을 보면 중복으로, 근데 이게 영웅 변신이 5개인데, 아니 이렇게 모여있기도 굉장히 힘들 것 같은데, 예, 어찌됐든 간에 이게 중복으로 4장이 모여있습니다. 잠금을 해제를 하고요. 지금 계정 같은 경우에는 이제 부계정이기 때문에 깔끔하게 영웅 도전을 2번 하고 전설 도전을 바로 진행을 해달라고 얘기를 해주셨고요. 이제 영웅 도전을 지금 나와 있는 요 캐릭터로 진행을 한 뒤에 전설 도전은 원하는 아이디로 그냥 해달라고 하셨는데, 저는 보통 재물 받친 캐릭으로 하는 걸 좋아하기 때문에 요 캐릭터로 바로 그냥 전설 도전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그리고 또 재물을 정확히 2개를 준비해 주셨거든요. 그래서 요거 재물 2개 딱 넣고 칼같이 전설 도전 해보는 방향성으로 진행을 해보도록 할게요. 야, 근데 어떻게 원거리가 이렇게 4개 딱 있고 근거리는 염소만 한 마리 딱 있는데 누가 봐도 그냥 원거리 계정이네요. 본주님이 이렇게 소스 주신 대로 바로 한번 전설 도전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부계정입니다. 바로 눌러볼게요. 아, 네. 아, 야, 이게 참 되게 색깔이 많았어요, 지금 또. 철퇴 든 친구 나와줬고요. 나온 거에다가 3개짜리 넣고 바로 갈게요. 바로 누르겠습니다. 오케이. 예, 일단은 재물은 참 잘 들어갔어요. 사실 뭐 가장 아름다운 그림은 둘 다 번개 치는 게 가장 아름다운데, 다크나이트 나왔고요. 이제 대막 전설 도전입니다. 이런 경우에는 원거리를 탁 넣고 근거리 하나 넣어가지고 도전하면 깔끔할 것 같거든요. 자, 바로 한번 눌러볼게요. 눌러볼게요. 3, 2, 1. 과연? 나오나? 치나? 아이, 까비. 야, 드루가 있었네. 아하, 야, 블루블루한 애가 나왔는데요. 본주님, 이거 랜스 마스터 블루 컬렉이 진짜 좀 구덱인데, 아니, 근거리랑은 좀 인연이 없긴 없으신가 보다. 일단 부계정이니까 뭐 재물 잘 들어갔다고 생각을 하면은 뭐 될 것 같은데 여쭤보겠습니다. 하필 나와도 이런 게 나왔어. 아, 부계정이니까 그냥 확정하고 넘어가 달라고요. 아, 알겠습니다. 확정을 하고 바로 넘어갈게요. 카드 교체창이, 아, 야, 본주님이 본계정은 지금 천상 리세를 하셔가지고 전설 도전을 하시는 거거든요. 근데 부계정은 어떻게 그렇게 영변이 나왔을까요? 대단하십니다. 아, 아닙니다, 형님. 아, 너무 감사드립니다. 자, 이게 지금 이 캐릭 같은 경우에는요, 좀 컨텐츠가 다양하게 있는데 영웅 스킬을 한번 제작을 해야 돼요. death sniping 한번 제작을 일단 해야 되거든요. 1.5%인데요? 아우, 야, 진짜 어렵습니다, 이거. 한 번, 두 번. 영희는 한 번, 얘도 두 번. 아, 두 번씩 딱딱 되게 만들어 놓으셨네요. 와, 구성을 진짜 깔끔하게 잘해주신 것 같습니다. 본 캐릭으로 좀 들어가겠습니다. 그래도 의미 있는 건데 본 캐릭으로 하는 게 낫겠죠? 도전은 기란마을 가겠습니다. 네, 우리 또 거지 친구 샤워 좀 시켜주면서 한번 도전해볼 건데요. 인형 먼저 돌리고 천상기사 확정하고 변신 돌린 다음에 전설 도전을 바로 한번 해볼게요. 자, 인형부터 제물로 한번 가보겠습니다. 돌려볼게요. 첫 번째입니다. 자, 일단 인형은 좀 쳐도 되는데 바포 한 마리 넣어주네. 자, 중복이고요. 이 순서로 바로 갈게요. 두 번째입니다. 아, 나도 되게 긴장되네 오늘은. 이렇게 손에 땀이 나지 오늘. 두 번째 영인 바로 누를게요. 이번 리치 한 마리. 오케이. 자, 재물이에요. 좋아요. 나오는 김에 컬레구루. 아, 스쳐 지나갔어요 지금. 오케이, 서큐버스 나왔고, 자, 이제 변신으로 갑니다. 하기 전에 확정부터 하고요. 진짜 고생 많이 하셨습니다. 천상기사 모으는 거 정말 어렵거든요. 본계정 첫 도전이고요. 자, 눌러보겠습니다. 조우 한 마리 있어요. 그렇지. 아, 근데 번개 진짜 삼엄하게 안 치네. 아, 컬렉이라도 좀 주지. 섀도우 마스터 나왔고요. 마스터, 마스터, 아크. 두 번째입니다. 바로 가요. 오케이. 와, 긴장 오지게 되네요. 아마 본주님이 제일 떨리겠죠? 실버 드래곤 나이트 나왔습니다. 자, 이렇게 재물 다 넣었고요. 이제 전설 도전입니다. 본주님이 본계정이고요. 부계정을 제물로 바친 다음에 본계정 도전을 하는 거. 일단 이렇게 좀 이색적으로 맡겨주신 거 너무 감사드리고요, 본주님. 여유 되시는 분들 전설업 한 번씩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본주님께서 보라 맛을 좀 보고 싶다고 얘기해 주시는데요. 바로 한번 확인해 보겠습니다. 3, 2, 1. 과연? 제발 번개 좀! 아, 그렇지! 나이스! 축하드립니다. 와, 진짜 대박이다. 본주님이 이 그지하고 인연이 좀 깊어요. 예전에도 여기에서 한번 대박 친 적이 있어가지고 제가 기억이 나서 온 거거든요. 진짜 축하드립니다. 본주님 앞으로 뭐 큰 거 할 때 무조건 거지 샤워 좀 시키고 이렇게 하시면 될 것 같아요. 아, 본주님이 과금을 많이 안 하시는 분이셔가지고 고민이 많이 되실 것 같아요. 일단 본 캐릭이 지금 원거리신데 이거 어떻게 하실려나 모르겠네요. 형 이거 어떻게 하실 생각이십니까? 근거리가 나왔거든요. 두 칸 변신. 뭐 루기아 뭐 좀 호불호가 갈리기는 하지만 옵션은 좋습니다. 뭐 어차피 클체 기간이고 하니까 그냥 넘어가시는 게 제가 볼 때는 나을 것 같거든요. 영혼 스킬이 한번 눌러볼까요? 아, 광전사 할 거라 쓰는 게 좋을 것 같다고 혈원분이 얘기를 해주시고요. 뭐 명예코인으로 이제 뭐 어스실드 배워서 넘어가면 돼. 아, 본주님이시군요. 아, 이거 옵션 좋아요. 이게 창대장 안 좋다고 하시는 분들 많으신데 정말 괜찮습니다. 이게 어딜 봐서 나빠요. 턴내성도 있고 리덕도 있고 근댐도 있는데 이거 좋습니다. 예. 기능적으로 봤을 때는 진짜 괜찮아요. 아, 이왕이면 드슬을 기대하셨다고. 드슬 진짜 안 나오죠. 확정하도록 하겠습니다, 본주님. 아, 네, 알겠습니다. 본주님, 그러면은 이제 예, 경비 창대장 바로 확정하고요. 뭐 간접적으로 체험을 좀 해보기 위해서 우리 본주님의 뭐 근거리 캐릭이 있을까? 뭐 요정인데 뭐, 야, 좋아요. 자세는 살짝 나오고 있어요. 칼을 못 끼는 것도 아니니까 가마 비싼 걸로 하나 사가지고 잘 잡습니다. 어우, 목 녹여버리네요, 아주. 야, 끝내줍니다. 아주 그냥 목 이제 숨을 끊어버립니다, 그냥. 그렇지. 아, 보세요. 아, 이거라도 시끄럽긴 한데. 자, 완벽하게 근거리 인척을 좀 해보겠습니다, 제가. 자, 전사 간접 체험입니다, 지금. 예, 본주님은 지금 이미 전창에서 자랑을 막 하고 있고요. 근데 자, 이게 이 상태로 근댐 얼마 나오는 거지? 근댐 30. 아마 제가 생각할 때 이게 전설 변신이 근거리가 나와가지고 방송 끄면 바로 클체 찍으실 것 같은데요. 이게 근데 이게 20번은 못 잡나? 용 한 마리만 잡아봅시다, 우리. 근댐 30입니다. 이게 안 죽네요, 거의. 떴어요, 떴어요. 아우, 축하드립니다. 드래곤 안마 너무 오래 걸린다, 이거. <laughs> 아유, 감사합니다. 아유, 이게 서버분들이 또 축하를 이렇게 또, 라인분들도 축하를 이렇게 해주시네. 아유, 감사해요. 아, 보스몹 아닙니다. <laughs> 네, 일반 몹이었는데 안 죽네요. 똑같은 분 계셔가지고 한번 써봤어요. 아, 활대장이었어도 아마 확정하셨을걸요? 본주님이 이제 일단 원거리가 본캐이기 때문에 둘 다 확정을 하셨을 것 같습니다. 본주님 맡겨주셔가지고 너무 감사드리고요. 영상 봐주신 분들도 너무 감사드립니다. 다음 영상에서 만나 뵐게요. 안녕히 계세요.